먼저 이에 앞서서요, 이 법무부가 5월 4일에 이 알기 쉬운 이 동포 이 체류 업무 매뉴얼 요 변경사항을 이렇게 좀 알려드린다고 하면서 공지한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그 내용이 어떤 내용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문 취업 자격에서 이 동포 영주 자격 시 이 생계유지 능력 요건을 완화했다는 내용입니다. 이 방문 취업 자격으로 동일업체에서 4년 이상 근무한 사람으로서 영주 자격 변경 시 본인 소득 GNI에서 GNI 70%로 요건을 완화하고 자산 2천만 원 요건을 삭제했다, 이런 내용입니다. 요거 좀 앞서 제가 또 말씀드린 것처럼 이 방문 취업 자격으로 동일업체에서 4년 이상 근무한 사람 모두 이 영주 자격으로 이 변경이 가능한 건 아니다. 여기는 제조업이라든가 농축산, 또 어업, 그 간병인, 이 가사, 이 보조인에 한해서 이렇게 시행되고 있다는 것을 체류 매뉴얼을 통해서 제가 확인했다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재동포 자격부여 제한 대상이 변경되었다는 내용도 있습니다. 이 사회적 중대범죄, 마약, 보이스피싱, 또 그 상습적인 음주운전 이 3회 이상 이렇게 했을 경우 이 금고 이상의 형을 선고받은 사람은 재외동포 자격 부여가 이 제한이 된다는 요 내용이 들어가 있고요. 또 재외동포 자격 부여 제한 대상 중에 특정 강력 범죄의 처벌에 관한 특례법 및 상기 사회적 중대범죄를 제외한 범죄의 경우 과실범에 대한 제한을 요건을 완화했다는 이런 내용이 이렇게 추가가 됐다, 이런 말씀이고요. 그리고 이 재외동포 자격 부여 대상이 확대되었다는 내용도 있습니다. 이 방문 취업 자격자 중 취업 개시 신고 후 동일 사업장에서 계속해서 4년 이상 근무하고 있는 사람을 재외동포 자격 변경 허가 대상자에 추가를 했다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방문 취업 활동 범위 허용업종을 확대했다라는 그런 내용도 있습니다. 외국적 동포 가족의 방문 동거 또 관련돼서는 매뉴얼에 추가했다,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런 내용들을 좀 더 이러한 이 내용들을 이렇게 추가적으로 해서 이 5월 4일 이 외국적 동포의 이 체류 업무 이 매뉴얼 변경된 내용들이 있어서 그 내용들을 좀 중요한 내용을 요지로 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네, 알기 쉬운 외국적 동포 업무 매뉴얼, 네, 2022년 5월 4일부로 했습니다. 뭐 주요 내용은 동포 방문 사증, 방문 취업 사증, 방문 취업, 또 체류관리, 재외동포 사증, 체류관리, 외국적 동포 영주 체류관리, 또 외국적 동포 가족 방문 동거 사증 발급 체류관리 지침, 이런 내용들이 포함되어 있다는 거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러면 주요 내용들만 좀 한번 개괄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내용은 이 시간에는 좀 개괄적으로 보고요. 제가 이 별도로 각 이 체류 자격별로 이 구체적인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상세하게 소개하는 시간을 별도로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행 재외동포 정책 개요. 네, 뭐 법무부는 외국적 동포에 대해서 단기 방문, 방문 취업, 재외동포 자격 부여 대상 확대, 영주 자격 확대 등 다각적인 정책을 시행하고 있다, 이렇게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 이 단기 방문, 실상 방문 취업 동포. 요게 이제 파란 글씨가 된 거는 요번에 이렇게 추가가 됐다는 내용입니다. 이 방문 취업 동포들의 이 취업 목적, 취업기간 만료자 취업활동기간 연장 확인서 받은 경우 추가 1년 10개월을 더 연장을 해준다는 내용. 그 다음에 1년 연장이 가능하나 취업 외 목적 연장 후 취업활동에 종사할 경우에는 이 범칙금을 부과한다. 이런 내용이 추가되었고요. 그리고 취업 범위가 이 48개 업종으로 이렇게 별첨 3에 나와 있다는 내용이 있고요. 그러니까 이번에 업종이 이제 확대가 돼서 이렇게 48개 업종으로 늘어났다는 것이죠. 중국 구소련 지역 동포에 대한 재외동포 자격 부여 제도, 네, 뭐 재외동포 자격 부여 대상 이렇게 쭉 나와갖고 외국적 동포의 영주 자격 부여 제도, 네, 어떻게 되어 있는지 이렇게 알 수가 있습니다. 제도별 세부 절차를 이렇게 좀 도표로 이렇게 작성을 해서 이렇게 안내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동포 방문 사증 발급 절차, 이 C38 자격 사증 발급 대상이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이 방문 취업제 이 세부 절차 내용이 있습니다. 이 중국 동포 등이 방문 취업 자격으로 국내에 입국하기 위한 사증 발급 및 체류관리 세부 절차, 이걸 안내해 준 겁니다. 그리고 방문 취업 사증 발급 절차가 나와 있고요. 방문 취업 사증 발급 절차, 요 내용 한번 봅시다. 방문 취업 친척 초청 관련 2촌 이내 혈족 또는 인척은 재외공관에서 또 3촌에서 8촌, 또 이내 혈족 또는 3촌에서 4촌 이내 인척은 초청자 관할 출입국 외국인청에서 신청하면 됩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재외공관에서 사증을 발급을 해주는 경우, 그 연고 대상, 한국에 친인척이 있는 경우 대상이 이렇게 쭉 나와 있죠. 출생 당시에 대한민국 국민이었던 자, 이 가족관계 등록부, 폐쇄 등록부 또는 제적부에 등재되어 있는 사람, 국민초청자와의 친척관계, 부모 및 형제자매 등 2촌 이내인 사람, 그리고 영주 자격 소지의 초청자와의 친족관계, 부모 및 형제자매 등 2촌 이내인 사람, 또 대한민국에 특별한 공로가 있거나 대한민국의 국익증진에 기여한 사람, 또 국가유공자 등의 예우 및 지원에 관한 법률에 따라서 국가유공자와 그 유족 등에 해당하거나 국립유공자 예우에 관한 법률 규정에 의한 독립유공자와 그 유족 또는 가족에 해당되는 사람, 그리고 방문 취업 사증 발급 인정서를 제출해서 사증 발급을 신청하는 사람들에게는 재외공관에서 이 방문 취업 체류 자격을 부여해 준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무연고 동포, 네, 보통 C38 동포 방문 사증을 소지하고 있는 동포들이죠. 이렇게 이제 시기별로 언제 사증을 신청할 수가 있는지가 쭉 나와 있습니다. 이 방문 취업 총 정원이 2022년 1월부터 25만 명으로 이렇게 조정됐다는 겁니다. 그때는 33만 1000명인가 그랬었는데요. 25만 명으로 이렇게 조정이 됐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방문 취업 자격으로 체류하다가 감염병 또 천재지변 등으로 체류기간을 도과 또 위반기간 3개월 이내에 하여 자진 출국을 하게 되면은 역시 또 방문 취업 체류 자격을 부여받을 수 있게 된다. 뭐 이런 내용입니다. 근데 이 내용도 요번에 추가가 된 겁니다. 방문 취업 자격으로 체류하다가 감염병, 천재지변 등으로 체류 기간을 도과, 그러니까 위반 기간이 3개월 이내에 해당되는 사람들 자진 출국을 할 경우, 그냥 출국 권고나 출국 명령을 나왔어도 이렇게 자진 출국한 경우 사람은 이번에 방문 취업 체류 자격을 이렇게 재외공관에서 부여받을 수 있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리고 방문 취업 체류 자격이 만기가 돼서 출국한 경우 이 재국한 동포들은 어떻게 되냐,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네, 뭐 요거는 국내 사증 발급 인정서 발급 안내, 이거는 초청을 하게 된 경우 국내에서 초청을 해서 사증 발급 인정서를 발급받으면은 그거를 이제 재동 공간에 이 사증 발급 번호를 이렇게 알려주면은 바로 방문 취업 사증을 발급받을 수가 있죠. 이 대상이 그렇습니다. 국내 주소를 둔 대한민국 국민으로부터 초청을 받은 3촌 이상 또는 8촌 이내 혈족 또는 3촌 이상 4촌 이내 인척, 그 다음에 국내 주소를 둔 영주 자격자로부터 초청을 받은 3촌 이상 8촌 이내 혈족 또는 3촌 이상 4촌 이내 인척, 또 대한민국에 특별한 공로가 있거나 대한민국의 국익 증진에 기여한 사람, 또 유학 자격으로 1학기 이상 재학 중인 자로부터 초청을 받은 부모 또는 배우자. 그 대상자별로 좀 제출 서류가 어떻게 되느냐는 옆에 쭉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방문 취업 동포를 이미 국내에 들어와서 체류할 경우에 어떻게 관리가 되느냐, 뭐 그 절차입니다. 그래서 뭐 그런 내용들을 한국에 들어와서 입국 후 90일 이내에 외국인 등록을 해야 된다는 것, 그리고 건강상태 확인도 해야 되고요. 그리고 취업활동에 관련돼서 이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취업 허용 업종이 이렇게 나와 있죠. 48개 업종이 별점 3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추가된 업종이 어떤 것인지 그걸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사용자인 경우 동포고용 절차, 이 특례 고용 가능 확인서를 발급받아야 된다는 것을 또 알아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사용자는 내국인, 구인 노력 14일간 등을 하였음에도 인력을 채용하지 못한 경우 고용노동부 고용지원센터에 특례 고용 가능 확인서 발급 신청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는 방문 취업 동포들을 합법적으로 고용할 수 있다는 그런 내용이고요. 그리고 방문 취업 동포는 이렇게 근로계약을 체결하게 되면 법무부에 취업 개시 신고를 해야 된다. 취업 개시 신고는 취업 활동 한 15일 이내에 해야 됩니다. 만약에 이걸 하지 않으면은 15일 내에 하지 않게 되면은 범칙금을 200만 원 내에서 이렇게 물게 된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리고 근무처를 변경한 경우도 근무처를 변경한 날로부터 15일 이내에 해야 된다. 뭐 이런 주요한 내용들은 알아두셔야 될 것 같고요. 네, 출입국 관리법 제100조 제2항에 의거서 또 이렇게 이런 취업 개시 신고를 하지 않았을 때, 15일에 하지 않았을 때는 100만 원 이하의 과태료 부과 대상자라는 것을 또 알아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방문 취업 자격으로의 자격 변경 허가, 네, 뭐 이런 내용도 쭉 있습니다. 여기 이게 방문동거 자격으로 체류 중인 외국적 동포의 이 방문 취업 체류 자격으로 이 변경할 수 있는 그런 경우가 있는데요. 이 방문 취업 체류 자격으로 체류하다가 출국하지 않고 방문동거 체류 자격으로 변경을 하여 계속 체류 중인 자의 방문 취업 체류 자격으로 변경을 제한을 하고 있다. 다만 방문 취업 자격으로 체류한 기간이 3년이 넘지 않는 경우에는 변경이 가능하며 고용부에서 취업기간 만료자 취업활동 기간 연장 확인서를 받은 경우로 4년 10개월 이내에 허가를 해준다. 뭐 이런 내용도 이번에 추가가 됐습니다.
네, 뭐 그런 내용이 있다는 거 여러분들에게 하고, 그리고 이제 취업의 목적으로 이 방문 취업 체류 기간 연장 허가 안내 이런 내용이 있죠. 나는 취업하지 않겠다. 그래서 체류 기간을 좀 받았으면 좋겠다. 이 방문 취업 체류 자격이 있는 분들이요. 그래서 1회에 대해서 1년의 체류 기간 연장 허가를 좀 부여해 준다는 그런 내용인데요. 그런 내용입니다. 뭐 여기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취업의 목적으로 체류기간 연장을 허용을 하는데 이 1년에 1회를 합니다. 그러나 본인이 희망을 할 경우는 추가 연장이 가능하나 취업 활동할 때는 범칙금 부과 및 체류기간 연장이 제한이 받는다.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재외동포 자격부여 제도 세부 절차와 관련돼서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이 방문 취업 체류자의 이 재외동포 체류 자격 이 변경과 관련돼서 이번에 추가된 내용만 보면은요. 이 방문 취업 자격자로서 육아도우미, 농축산업, 어업, 수풀이산업, 지방소재, 제조업 동일 사업장에서 계속해서 2년 이상 근무하고 있는 자, 이제 재외동포 체류 자격 변경이 된다는 거죠. 여기에 추가된 내용이 방문 취업 자격자로서 지역에 관계없이 동일 사업장에서 계속하여 4년 이상 근무하고 있는 사람, 또 계절 근로를 참여한 동포 중 180일 6개월 이상 근무한 사람, 여기에 좀 추가된 내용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국가 기술 자격증을 취득한 사람들도 재외동포 체류 자격을 부여받을 수가 있죠. 또 60일 이상 계절 근로를 참여한 동포 중에서 국가기술 자격증을 취득한 사람, 그러니까 2021년 1월 3일 이전에 취득한 사람에 한해서 이 재외동포 체류 자격을 부여해준다, 이런 내용이 추가가 됐습니다. 그리고 재외동포 체류 자격 제한에 있어서 사회적 중대범죄, 마약, 보이스피싱, 상습, 음주운전에 해당되는 범죄로 인하여 금고 이상의 형의 선고를 받은 사람, 재외동포 체류 자격 부여해주는데 제한을 받는다는 거고요. 다음은 영주 자격 세부 절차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주 자격 부여 기본 조건을 우리가 좀 이해를 해서 알아둬야 될 건데, 크게 이제 세 가지를 보고 있죠. 본인 또는 동반 가족이 생계를 유지할 능력이 있는지 여부, 또 대한민국에 계속 체류하는데 필요한 기본 소양을 갖추고 있는지, 또 품행이 단정한지, 뭐 이런 것들을 그냥 기본으로 이렇게 본다는 거, 이 심사 기준이 되겠죠. 그래서 이제 본인 또는 동반가족의 생계를 유지할 능력이 보는 기구 보여야 할 경우 이건데요.
이 신청인, 배우자, 또 자녀, 부모 중 소득 산정기간 기산일로부터 신청인 현재까지 생계를 같이 하는 사람을 소득 주체로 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청자 본인의 소득 또는 자산이 기준액의 50% 이상이어야 한다. 신청인이 미성년 자녀를 양육하는 경우와 미성년 자녀인 경우는 제외가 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배우자의 소득으로 내가 영주 자격을 신청할 수 있냐 이렇게 묻고 있는 사람이 있는데요. 이 총합산해서 이 소득 증명을 할 때에 본인이 보통 소득이 50% 이상이 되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좀 알 수가 있고요. 또 연간 소득으로 인정되는 범위가 이렇게 확대가 됐다. 금융자산, 예액 정리, 예치시저축, 또 실물자산, 주택, 토지 등 부동산 공시가격 또는 은행 중 표시제 인정. 여기에 되는 증명서류가 무엇인지 요거가 이제 요번에 추가가 됐다는 내용입니다. 요번에 이제는 완화 대상이죠. 그러니까 방문 취업 체류 자격이 4년 이상 자격자가 그러니까 이렇게 영주 자격을 취득할 경우에 국민 총소득의 70% 이상인 경우는 인정이 된다는 것입니다. 요 내용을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외국적 동포로서 영주 자격을 부여 대상 및 신청 서류, 네, 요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 재외동포 체류 자격으로 있는데 영주 자격이 어떻게 되냐? 이 재외동포 체류 자격은 대한민국에 2년 이상 계속해서 체류하고 있는 사람이 영주 자격에 이제 신청할 수 있는 기본 요건이 됩니다. 그러나 그 대상마다 좀 다릅니다. 영주 자격 신청 시 연간 소득이 한국은행 고시 전년도 1인당 국민 총소득의 GNI 이상인 사람이어야 되고요. 동거 가족과 합산하는 경우 신청인의 소득이 연간 소득 요건 기준액의 50% 이상을 차지를 해야 된다. 이런 내용 알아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해외로부터 연금을 받는 60세 이상의 자로서 연간 금액이 한국은행 고시 전년도 1인당 국민 총소득 GNI 이상, 그러니까 4천만 원 이상 이렇게 기본적으로 돼야 된다, 이런 내용이고요. 전년도 재산세 납부 실적이 50만 원 이상인 자 또는 주택 소유, 전월세 보증금, 예적금 등 본인 소유의 순자산이 전년도의 가계 금융복지 결과의 평균 순자산 이상을 보유하고 있는 자, 이렇게 쭉 나와 있습니다. 요 내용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이 방문 취업 자격으로 제조업, 농축산업, 어업, 간병인, 가사보조인으로 취업 활동을 하고 있는 사람으로서 아래 모든 요건을 충족하는 사람. 그래서 동일업체에서 근무처를 변경하지 않고 4년 이상 계속 근무하고 있는 경우, 네, 재외동포 자격 변경자도 여기에 포함이 되는데, 이제는 이런 사람들은 영주 자격을 신청할 수 있다 이런 거죠. 그리고 소속 업체의 임금 체불, 휴폐업 등 불가피한 사유로 3개월 이내에 동일 업종으로 근무처를 변경한 경우 계속 취업으로 인정을 받을 수 있다는 내용도 있고요. 또 고용관계가 지속이 되면서 산재 등 업무상의 부상 또는 질병으로 휴업한 기간은 1년의 범위 내에서 기간 인정을 받을 수 있다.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단 4년 이상 근무를 하고 완전 출국 후 1년 이내에 방문 취업 자격으로 재입국을 해서 동일 업체 또는 동일 업종에서 2년 이상 종사하고 있는 경우 4년 이상 계속 근무한 경우로 인정이 된다. 그러니까 이 방문 취업 체류 자격으로 이렇게 체류 기간은 만료가 돼서 출국했다가 다시 재입국해서 들어오면은 이 동일 업체 또는 동일 업종에서 2년 이상 종사하고 있는 경우 이 4년 이상 계속 근무한 걸로 인정을 한다. 이렇게 되어 있다는 내용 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한국산업인력공단 등에서 실시하는 기술, 기능 자격을 취득한 경우 또는 영주 자격 신청 시 연간 소득이 한국은행 고시 전년도 1인당 국민총소득 70% 이상인 경우 이렇게 영주 자격을 부여받을 수 있다. 그러니까 이 방문 취업 자격으로 제조업, 농축산업, 어업, 간병인, 가사보조인으로 취업 활동하고 있는 사람의 경우에 해당되는 내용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거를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식당이라든가 뭐 다른 업종은 이렇게 해당이 되지 않는다. 참 아쉽네요. 네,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서 뭐 영주자격, 외국적 동포 가족, 방문동포 사증 체류 세부 절차 중 이런 내용들이 있고요. 관련된 첨부 사료들이 쭉 나와 있습니다. 네, 이번에 이제 법무부가 새롭게 이렇게 업그레이드해서 발표한 그 외국적 동포의 이 체류 업무 내용, 간략하게 좀 주요하게 어떤 내용들이 업그레이드 되었는지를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네, 제가 이거는 각 체류 자격별로 좀 더 구체적으로 여러분들에게 또 별도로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동포세계신문 대표 편집장 김용필이었습니다.